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자, 이제 진화 슬롯을 두 개씩 쓸 수가 있는데 이게 킹타워 십오 레벨을 찍은 사람만 가능하거든요. 와, 진짜 이게 하나 쓰고 두 개 쓰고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 이 진화카드 하나 더 쓰는 게 진짜 하늘과 땅 차이인데 개인적으로는 더 생각할 것도 많고 좀 더 재밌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번에 이어 진화폭탄병 요 고들이라고 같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너무 사기야. 어, 개인적으로 좀 슈퍼셀한테 마음에 안 드는 점이 뭐냐면은 요 진화카드 현질이 아니면은 뭐 거의 얻을 수가 없다는 거. 어? 이거 다이아몬드 패스 가격도 너무 비싸고 현질을 안 하면은 쓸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이거 쓰기라도 좀 해줘야지. 이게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는데. 어? 야, 잠깐만, 이거 바바리안 뭐냐 이거? 자, 폭탄병 일단 순환시켜주고 이게 고들이라고 같이 들어가면은 개꿀이거든? 어? 자, 들어가자. 자, 고드릴 놓고 해골병사도 순환 한번 돌려주고. 야, 스파키 뭐야 저거. 자, 로, 어, 그렇지, 살았죠? 데미지 들어가죠? 야, 근데 이거 어떻게 수비하냐. 이거 이머전시다. 잠깐만, 상대방 이거 수비할 생각이 없네. 야, 잠시만, <laughs> 잠시만, 무섭다, 무섭. 아, 큰일났다. 야, 일단 한번 어그로 빼주고. 해골병사, 아, 늦었니? 아! 아! 아, 분노. 아, 잠깐만. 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야, 이거 이크 싸움 가야 된다. 답이 없다 지금. 자, 제발. 아, 바바리안. 잠깐, 잠깐만. 어, 이거 게임 터졌는데? 뭔가 많이 잘못됐다. 아, 화살. 야, 화살 분노. 잠깐만. 아, 불편하네 스펠들. 야, 이거 그래도 아직 몰, 몰라. 어. 열심히 해보자. 아, 왼쪽을 그래도 체력 좀 많이 깎아놔서 조금 할만할 것 같은데, 어, 기분 탓인가? 일단 스파키가 나오면은 반대로 그냥 이거 오지게 뛰어야 돼요. 다 들어가. 싹 다 들어가. 야, 포기했어? 야, 잠깐만. 야, 왼쪽을 포기하네 이걸. 야, 잠깐만. 이머전시. 나 쓰리 크라운 당하겠다. 하지만 이거 순환 돌려서 해골병사를 빠르게 진화카드 한 번 더 뽑아야 돼. 야, 야, 이거 앞에 또 들어온다. 또 들어온다. 또 들어온다. 자, 폭탄병으로. 자, 고드릴로 어, 어그로 끌고. 어, 야. 아, 잠깐만. 해골병사. 아! 어, 살았다. 어, 그렇지. 살았다. 그렇지. 해골병사 이거거든. 진화카드 개좋거든. 야야야야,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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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그렇지. 수비 성공. 그럼 야, 오르, 야, 상대방 킹타워 많이 깎았다. 해골병사 한 마리만 살자. 한 마리만 살자. 그렇지. 사... 아, 와, 방금 거 살았으면 대박인데. 야, 해골병사 이게 진짜 수비 미쳤네. 어?
폭탄병으로 수비하고. 야, 천천히 가자, 천천히. 튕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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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겨. 튕겨, 튕겨. 그렇지. 튕겨, 튕겨. 야, 폭탄병 개좋아. 자, 일단 수비는 깔끔하게 성공. 야, 이거 순환이 겁나 빠르니. 아, 이거 실수다. 실수, 실수, 실수. 아, 야, 독 때려 이거. 어어어 어어. 잠깐만, 잠깐만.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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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수비했죠? 어, 어디서 건방지게요? 못 뚫어 임마 너. 나 순환 빨라서. 야, 이거 쓰리 크라운 가야겠다. 지금 킹타워 체력을 더 많이 깎았기 때문에 들어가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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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싹 다 들어가. 아, 잠깐만, 이거 아니야? 야, 이거 수비해야 돼, 수비해야 돼. 수비는 해야 돼. 야, 이거 해골병사 잘 놔가지고 해골병사로 수비. 아! 아, 다 잡혔다. 아, 해골병사 실수. 하지만 어, 수비 성공. 고독 고드릴. 야, 이거 버텨, 버텨, 버텨. 버티는 전략으로 변경. 야, 잠깐만. 와, 야, 이거 들어가야 돼. 공격을 분산을 시켜야 돼. 야, 잠깐만. 야, 해골 폭탄병 수비. 야, 수비해야 된다, 수비. 그렇지, 오른쪽, 오른쪽. 자, 도둑으로 어그로 끌고 수비 성공. 그렇지. 야, 해골병사. 아, 괜찮아. 야야, 좀만 더 버티면 돼. 거의 다 버텼다. 이걸 버티나요? 관통 데미지 안 되냐? 아, 안 되네. 야야야야, 수비 잘해야 된다. 방심하면 지는 거야. 어디서 빅스펠도 없이 게임하나, 어? 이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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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이기네, 어? 야, 순환 미쳤다. 야, 근데 진짜 해골병사랑 폭탄병 진화카드 쓰니까 못 뚫네. 야, 이거 순환하니까 개재밌다. 이거 순환 돌려서 진화카드 딱 두 개 뽑는 순간 내가 무적이 된 느낌, 어? 야, 이거 진화카드 계속 나오고 앞으로 많아지면은 진짜 머리 터질 것 같은데? 나중에 진화슬롯 세 개까지 늘어나는 거 아니야?
Doing it for the fam.
어, 잠깐만. 반대쪽 들어가지고 독마법으로 일단 제거. 자, 데미지 들어가죠? 들어가죠? 오케이. 이 정도면은 이제 타워 체력 얼추 똑같죠? 아, 잠깐만. 야야야, 이거 아프다, 이거 아프다. 야, 이거 너무 엘릭서 많이 써, 많이 썼나? 어, 근데 많이 썼어야 돼. 어쩔 수가 없었어.
자, 반대 뛴다. 통나무. 아, 잠깐만. 야, 괜찮아. 이제 순환 다 돌려가지고 진화카드 나오거든? 자, 폭탄병, 이제 고드릴 폭탄병 요 조합을 잘 써야 돼. 고드릴 놓고 저 폭탄병 기다렸다가 상대가 기사 같은 거 딱 나온다? 아, 잠깐만. 야, 니가 그게 나오면은, 야, 일단은 어, 저거를, 아, 그냥 로고로 제거를 하자. 이거 앞에 그냥 폭탄병 놓으려다가 별로 효과 없을 것 같아가지고. 아, 이거 돼지를 계속 뛰네. 자, 하지만 데미지 이번엔 거의 안 들어갔죠? 자, 양갈래치기 들어간다. 갈라치기. 자, 고드릴까지 됐어. 아, 폭탄병 살았어야 되는데. 아, 이게 좀 아깝네. 야, 이거는, 아, 해골병사 쓰자 그냥. 어, 아끼다 똥 된다. 자, 들어간다. 해골병사. 어? 자식아. 야, 너도? 어? 어? 아, 이건 내가 졌다. 어? 살아, 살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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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잠깐만. 어? <laughs> 야, 잠깐만. 야, 이걸, 이게 무슨 일이람. 아직도 살았어. 미쳤어. 어, 뭐야 이거 좀비야. 야, 내가 도와줄게. 도와줄게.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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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내가 도와줄게. 어, 죽었고. 야, 미쳤다. 아니, 저게 무슨, 야, 저게 무슨 타워까지 가냐? 정신 나갔네 진짜. 해골병사 개사기네. 야, 잠깐만. 이걸, 이건 상상도 못한 시나리오인데. 알았다. 어, 야, 관통 데미지 왜 이렇게 아파. 와, 미쳤어. 폭탄병 관통 데미지. 아니, 야, 잠깐만. 들어가자. 싹 다 들어가자. 자, 아, 오바니? 알았어. 수비할게, 수비할게. 알았어. 오바 안 하면 되잖아. 어? 수비하면 되잖아. 어? 고드릴 놓고. 아, 너무 멀리 갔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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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겁나 유리하거든. 도둑으로 방심한 틈을 타서. 아, 실패. 야, 저거 잡아야 된다. 해골병사 저거 하나 잡아야 된다. 저거 무섭다. 저거 무섭다. 저거 무섭다. 저거, 저, 저거 무서워. 그렇지. 어우, 잘 잡았다. 야야야야야, 이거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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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자, 들어가자. 기회다. 통나무 빠졌고. 독마법. 아, 관통 데미지? 그렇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진화카드는 이게 공격할 때 엄청나게 위험한 거, 어? 상대방이 이거 수비 안 했다가는 진짜 게임이 터질 수도 있는 그런 카드들로 해야 되거든요. 그런 게 이제 대표적으로 로켓병, 해골병사, 어? 폭탄병, 뭐 아처, 이런 것들. 이런 게 진짜 안 막았다가 게임 터지는 거 경험해보셨을 거야. 어? 아, 잠깐만. 아, 박쥐 굉장히 안 좋은데?
그런 카드들이, 아, 이거 수비해야 돼. 이거 어쩔 수 없어. 아, 그런 카드들로 써야지 이게 좀 효과가 있지. 그 아스, 어? 막 이런 애매한 카드들, 발키리, 어? 어? 이런 거 공격 왔을 때 하나도 안 무서운 거, 그런 거 쓰면 여러분들 망합니다. 야, 개이득이죠? 어, 자자자자자, 알았어 알았어. 어? 해골병사 놓고, 그렇지. 자, 이거 데미지가, 야야, 피해 피해. 그렇지. 로얄 고스트 좋아. 무빙 좋아. 한 대, 두 대. 오케이, 나쁘지 않아. 아, 이거 관통 데미지로 가자. 이런 거 못 참아. 이거 못 참아. 하나, 둘, 세 대 들어가. 야, 네 대 들어갔어. 미쳤다. 야, 네, 폭탄병 데미지 네 대 들어갔어. 아, 알았어. 수비해야 돼. 해골병사 놓고, 야, 이거 안전하게 수비하자. 해골병사가 수비 진짜 기가 막혀. 이게 해골병사가 좋은 게 수비도 미쳤는데 공격으로 들어갈 때 진짜 이거 상대방 하늘 노래지거든. 어? 공격이 더 무서워. 수비도 좋은데. 와, 근데 아까 폭탄병 데미지 얼마나 들어간 거냐. 네 대가 들어갔는데 무려. 이게 지금 저 박쥐가 굉장히 거슬리는데 리틀 프린스 좀 아껴주면서 박쥐 잡아야 됩니다. 자, 들어가고 매나 떨어지나? 매나 떨어지나? 그리고 하지만 데미지 들어가자. 저기다 놓으면은 데미지 들어간다는 거. 자, 순환시켜가지고 이거 수비해야 된다. 수비 잘해야 된다. 이번에 고비다. 어? 야, 이거 그냥 독 써야 돼. 독 쓰고, 야, 스킬도 쓰고. 너무 빨리 썼니? 아, 너무 빨리 썼다. 괜찮아. 수비만 하면 돼. 수비만 하면 돼. 자, 해골병사 순환시켜주고. 됐어. 수비 성공. 어? 이러면 상대방 뭐 할 수 있는 거 없거든. 아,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의도한 건 아니었지만 어그로 너무 좋고. 야, 방금 좀 위험했는데. 야, 이번에 진화폭탄병으로 수비 잘해야 된다. 자, 이거 진화폭탄병으로 관통 데미지 안, 아, 안 되는구나. 스킬 쓰고. 자, 독마법. 독마법이랑 고드릴로 마무리한다. 잘 가라. 잘 가라, 이 자식아. 죽어. 그렇지. 야, 폭탄병은 너프가 이게 좀 시급한 것 같아요. 이게 좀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최상위권 랭커들도 다 이거 진화폭탄병 쓰고 있더만. 어? 꿀냄새 맡아가지고. 야, 잠깐만. 방부. 폭탄병으로 살짝 압박 넣어주고 압박 들어가죠. 자자, 한 대.
나쁘지 않아. 자, 일단 기다려. 일단 해골병사 순환시켜줘야 돼. 이런 거 빨랑빨랑 순환시켜줘야 되거든요. 자, 일단 그냥 한번 버려. 야, 박쥐? 아, 박쥐 까다로운데? 자, 리틀 프린스 잘라야 된다, 이거 위치. 이거 어그로 광부한테 끌린다? 그러면 이제 게임 터지는 거야. 자, 들어가자. 자, 폭탄병까지 있다. 이거 대기한다. 대기한다. 앞에 뭐 안 나오나? 아, 이거 애매하다. 아, 이거 폭탄병 냈어야 됐나? 야, 광부, 광부 좋지. 광부야, 빨리 와. 빨리 와. 이렇게 놓으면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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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어? 아, 뭐야. 야, 이거 각도 잘못 설정했나? 아, 잠시만. 한 대도 못 친 것 같은데? 됐어. 로얄 고스트로 한 대 쳤으면 됐어. 아, 이거 진화카드 좀 아깝다. 야, 어어, 어? 도둑 놓고.
Uh, excuse me, don't you know who I am?
어, 아, 뭐야. 아, 진짜. 아, 아, 이거 해돌 꺼내야 돼. 아, 진짜 폭탄 타워 이거 굉장히 답답하네. 어? 박쥐 하나에 쫄아가지고 지금 내가. 들어가자. 폭탄 놓고. 아, 이거 수비 괜히 꺼냈나? 이렇게 쓸 해골병사가 아니었는데. 아, 좀 아깝다. 야, 잠깐만. 어, 야, 계속 들어와. 어, 뭐야. 야, 들어가자. 이거 박쥐 나올 거야. 박쥐 뻔해.
Numbskulls.
박쥐, 그렇지. 오케이, 폭탄병 잡았고. 야, 진화카드 두 개를 꺼내. 건방지게 독마법으로 싹 다 제거한다. 야, 폭탄병 대기, 폭탄병 대기. 야, 그냥 이거 대기만. 어, 반대쪽 띄워주고. 아, 야, 저거 박쥐가 진짜. 야야야야야야야, 이거 수비해야 된다, 수비해야 된다. 들어가자. 와, 야, 데미지가 그래도 야금야금 들어가고 있긴 하거든? 어어, 박쥐, 박쥐 일로와, 박쥐 일로와, 박쥐 일로와. 야, 잠깐만. 큰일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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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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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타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독마법 써야 돼. 한 대만. 아, 아깝다. 야, 잠깐만. 이거 해골병사로 수비가 이게 근데 의미가 없네, 별로. 어? 아, 진짜. 야, 야, 잘 막아야 돼. 아, 박쥐 개무섭네, 진짜. 들어가자. 야, 해돌까지. 자, 여기서 뭔가 데미지를 독 때리고. 제발. 그렇지, 박쥐까지. 야, 야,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진화카드 두 개야. 기다려봐. 딱 기다려. 폭탄병으로. 폭탄병으로. 아, 자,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 보드를 놓고 독마법 짤짤이로 가야겠네. 아, 이거 관통 데미지가 쉽지가 않아. 끝내, 끝내, 끝내. 여기서 한대. 끝났죠?